마가복음 십일 장. 그들이 예루살렘 가까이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둘을 보내시며 말씀하셨다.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들어가면 곧 아직 사람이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라 쓰시했다 하라. 곧 이리로 보내리라. 제자들이 가서 본즉 문 앞 거리에 나귀 새끼가 매여 있거늘 풀었다. 거기 서 있는 사람 몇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푸는 것이 어찌된 일이냐 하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즉 그들이 허락하였다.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니 예수께서 타시니라. 많은 사람들이 자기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베어온 나뭇가지를 펴더라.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지르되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복이 있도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복이 있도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 성전에 이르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와 함께 베다니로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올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셨다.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서 무엇을 얻을까 하셨으나 가까이 가신즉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니지 못하게 하시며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을 것이라 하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어떻게 예수를 죽일까 꾀하였으나 온 무리가 그의 가르침을 놀랍게 여김으로 두려워하더라. 매일 저녁이 되면 예수께서 성 밖으로 나가시니라. 아침에 지나가다가 보니 무화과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기억하고 여쭈어 이르되 랍비여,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누구든지 원망할 일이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권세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그러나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무리가 무서워하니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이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린 알지 못하노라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